직접 수집한 화폐로 박물관 문을 연 사람이 있습니다.
카타르, 그다음에
전 세계 각양각색의 화폐부터 다양한 민속품까지 원주의 이색 공간을 만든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터키는 거의 인물로 나가 있죠. 전 세계에서 위조할 수 없는 유일한 지폐입니다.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달러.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새들은 걱정 없이 아름다운 태양 속으로 음표가 되어 나네. 향기 나는 연필로 쓴 일기처럼 숨겨두었던 마음 기댈 수 있는 어깨가 있어 비가 와도 젖지 않아. 어제의 일들은 잊어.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 완벽한 사람은 없어. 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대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랄라라릴라.
안녕하세요. 원주 화폐박물관을 운영하는 관장 조성훈입니다.
세계의 화폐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 화폐박물관을 운영 중인 조성훈 관장을 만나봅니다. 원주시 반곡동. 한적한 마을 한가운데로 박물관이 자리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성훈 씨가 운영 중인 화폐박물관인데요. 세계 곳곳의 화폐들은 물론 오래전 사용되었던 화폐들까지. 이곳에 오면 그야말로 돈의 종류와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뭐 조선시대, 그다음에 이제 현대, 오늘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사회에서 사용하는 그런 화폐, 그리고 이제 전 세계의 이제 과거 또 현재 이렇게 화폐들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한 2,600여 종 되고 있습니다.
박물관에 전시된 화폐 수만 2,600여 종, 무려 170여 개국의 화폐들이 전시되어 있다는데요. TV에서나 보던 과거 우리나라의 화폐들도 눈에 띕니다.
과연 젊은 세대 또 나이 드신 부모님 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문화 공간 하면은 뭐 많은 것을 생각해 봤는데 다 뭐랄까 세대의 차이를 느끼잖아요. 근데 이 화폐는 세대 차이보다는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문화 공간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 속에서 시작하게 된 거죠.
목사이자 화폐박물관장인 성훈 씨는 해외 선교활동과 여행을 통해 오랜 시간 화폐를 모으고 보관했는데요. 박물관을 열기까지 주변 지인들의 도움도 컸다고 합니다.
직접 하나하나 모으고 또 이제 지인들이 이제 본인들이 소장하고 있던 그런 것들을 이제 기증을 해주시고 또 이제 박물관을 개관하게 되니까 또 많이 찾아와서 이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훈 씨의 열정으로 완성된 박물관. 화폐 설명도 잊지 않는데요.
영국 여왕의 그 젊은 시절부터 노년 또 뭐랄까 일대기가 담겨져 있는 화폐. 여기 이제 짐바브웨라는 나라인데 화폐 가치가 너무 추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 옆에 있는 사진처럼 $1,000를 가지고도 계란 3개, 또 뭐 휴지 이런 거밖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냥 돈이다라고 보지 말고 그 나라의 하나의 문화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보면은 굉장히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나라 나라마다 그 화폐가 보여주는 그 색상, 디자인, 이 모든 것이 너무 우리들 생활 속에 밀착될 수 있는 한 부분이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생각하고 봐달라, 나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박물관 한켠으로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세계 곳곳의 민속품과 악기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우리의 민속품도 만날 수 있는데요.
난로에다가 도시락 얹어놓고 김치 볶음밥 해가지고 언니 아래로 막 <laughs> 어 맞아 언니.
맞아. 김치, 응. 고추장 깔아가지고.
이거 언니 콩나물 시루.
또 콩나물 맞아. 콩나물 시루.
응.
우리 학교 다닐 때 주판 아직도 있네.
아,
뭐 이제 쌀이라든지 콩이라든지 그거를 담아갖고 가가지고 필요한 것을 이제 사갖고 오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다 우리 부모님들이 쓰시던 그런 하나의 귀중한 하나의 유산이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뭐라 그럴까요? 지금은 이제 골동품에 불과하지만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귀한.
다른 나라의 거기 유물 같은 거 또 우리나라에 많이 흔한 유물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여기서 새삼스럽게 또 한 번 더 보고 하니까 옛날 어렸을 때 추억도 나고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박물관이 한가한 시간이면 전시품을 관리하는 것도 성훈 씨의 몫입니다. 닦고 또 닦고 애지중지 아끼는 마음이 전해지는데요.
아니, 평상시에 이렇게 직접 다 손수 이렇게 닦으시고 관리하시는 거예요?
예, 제가 직접 닦아가지고 이렇게 놔요. 요건 베트남의 하롱베이. 남들이 하다 보면 그냥 직업 의식에 의해서 닦는데 나는 그 나라의 그 하나의 문화 공간으로서 이 접시도 그렇게 보면서 하니까 이 접시를 통해서 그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나한테는 소중하죠.
전시품 정리를 마친 성훈 씨. 이번엔 어딘가로 외출을 하는데요.
어디 가는 중이시죠?
네, 우리 화폐박물관에 필요한 그 민속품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춘천시에 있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잘 이용해가지고 우리 박물관에 필요할 때마다 물품을 경매장에서 구입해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금 그 물품을 구입해 보려고 경매장에 가는 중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민속품과 추억의 물품을 구입하기 위해 성훈 씨가 자주 방문하는 곳. 춘천에 자리한 골동품 경매장인데요. 마당과 건물 안을 빼곡히 채운 각양각색의 물건들. 그야말로 골동품과 희귀한 물품들의 집합소이자 보물창고 같은 곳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단골들도 많다고 하네요.
아, 이게 양푼 나오는구나. 이러면 주전자.
매주 주중에 한 번씩 와요. 네.
주로 뭐 오시면 어떤 거 보세요?
여러 먹거리도 사고, 예, 그다음에 저런 이런 커피잔 같은 거 이런 것도 사고, 오늘도 이거 하나 샀고요. 예, 그다음에 이렇게 생활에 필요한 생필품도 있으니까, 예, 그런 것도 구매하고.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는 춘천의 명소. 골동품 경매장의 단골 고객 성훈 씨도 도착하자마자 진열된 물품들을 살펴보기 시작하는데요. 경매장에 새로 들어온 물건이나 박물관에 전시하면 좋은 물품들을 고르느라 신중하게 보고 또 살핍니다.
전 세계에 민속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우리 박물관에 소장하고 싶은 것이 이곳에 자주 나타납니다. 그래서 수시로 와서 살펴보고 필요하면 그걸 구입해가지고 우리 박물관에 소장하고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화폐처럼 잊혀지는 것들의 가치도 중요하다 말하는 성훈 씨. 화폐와 민속품을 함께 전시하는 이유인데요.
잊혀져가는 그 민속 그 골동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너무 쉽게 우리는 버렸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소장을 해갖고 놓으면 많은 분들이 와서 공감하고 또 즐거워하거든요. 화폐박물관이 화폐만이 아니라 민속 골동품도 하는 것이 잘했구나라는, 우리가 누구에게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고 모두가 같이 공유할 수 있고 또 그 문화 공간을 통해서 서로 생각의 가치를 하나로 만드는데 목적을 저는 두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와서 그것을 느낄 때 제일 가슴이 뿌듯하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화폐박물관으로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주인공에게 노래 선물을 들려줄 가수 권나래 씨인데요.
다 보면 엽전이잖아요. 근데 왜 이거는 화살촉처럼 생겼는지 아세요?
진짜요?
네. 왜 그랬을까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laughs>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평시에는 이렇게 상평통보 동전 마냥 엽전 마냥 물물교환에 썼는데 전시에는 이 화살촉을 가지고 적을 무찌르는 도구로 사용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전시를 많이 겪다 보니까 선조들이 그런 지혜를 짜낸 것 같아요.
성훈 씨의 설명을 들으며 박물관을 둘러본 나래 씨.
170개 꽤 신기하죠? <laughs> 예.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화폐들의 다양한 정보도 전해들었는데요.
써 있죠. 근데 주부들이나 많은 분들의 지금 드라마에서 화폐를 통해서 이제 그 나라를 엿볼 수 있고 또 이것을 구입하는 그 과정에서 보면은 전혀 드라마에서 그렇게 인기의 절정에 이를 줄 몰랐죠. 그런데
네, 제가 여기 둘러봤는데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여기 있는 화폐들 모으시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에피소드 같은 거 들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예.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기뻐서 하니까.
음,
그리고 각 나라를 접할 때마다 그 나라의 그 문화를 발견할 때 너무 나한테는 소중한 하나의 지식이 될 수 있었고 또 세계에 눈을 뜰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 형성이 됐거든요.
음,
근데 이제 에피소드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돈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행복할 거다 그래요. 근데 저는 행복보다는 돈으로 본다면은 이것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하나의 그 나라를 엿볼 수 있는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가능한 것이지 돈이다 그러면 다 욕심이 있잖아요. 그러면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많은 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선생님 덕분에 제가 너무 오늘 좋은 구경을 했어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도 <laughs> 선생님이 칭찬해 주신 노래 이번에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을엔 가을엔 떠나지 말아요. 낙엽지면 서러움이 더해요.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눈길을 걸으며 눈길을 걸으며 옛일을 잊으리라. 거리엔 어둠이 내리고 안개 속에 가로등 하나 비라도 울히 내려버리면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가을엔 가을엔 떠나지 말아요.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네, 신청해 주신 곡 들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돌아가서 젊었을 때 모습으로 이렇게 마음이 좀 안정되는 듯한 귀한 노래 감사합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번에는 제가 선생님한테 도착한 편지가 있어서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이거 읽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세월은 유수같이 흘러 목사님과 인연이 어느덧 10년이 넘은 시간이 지나가네요. 목사님과 인연을 생각하면 치악산 계곡 겨울 카페에서 장작불 태우던 시간이 항상 떠오릅니다. 평소에도 역사를 사랑하고 옛것을 소중히 여기셨는데 화폐 박물관을 개관하고 많은 사람들이 관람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을 존경스럽게 생각합니다. 평소 목회하시는 시간도 바쁘신데 화폐 박물관을 운영하시느라 항상 노고가 많습니다. 저는 요즘 시간 낼 때마다 경기도 광명에서 원주 화폐박물관에 목사님 뵈러 한 달에 3회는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일상이 되었지요. 항상 밝은 얼굴로 맞이해 주시는 목사님에게 감사드리며 또 뵙겠습니다. 광명에서 이호셉 올림.
<laughs>
편지 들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좀 뭉클하죠. 뭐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저를 생각해 준다는 게 감사하고, 또 가장 보람이라는 것이 알아준다는 게 귀하잖아요.
음, 음,
근데 아무것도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저렇게 깊은 마음으로 관심하고 또 사랑을 가져주니까 너무 고맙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번에 제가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 항상 그대를 보고파 하는데 맘처럼 가까울 수 없어. 오늘도 빛바랜 낡은 사진 속에 그대 모습 그리워하네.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그대는 어디로 떠났나. 다정한 그 모습 눈물로 여울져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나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우리 박물관이 정말 원주에 젊은이들이 문화공간으로 자리를 굳힐 수 있는 그런 것이 마지막 소망이고요. 그리고 또 이것을 통해 가지고 그냥 한 번 오고 끝나는 그런 장소가 아니라 계속 와서 뭔가 자기 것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연구하는 그런 탐구하는 그런 장소로서 나는 제공되는 것이 꿈입니다.
다정한 그 모습 눈물로 여울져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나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 그대여 내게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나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불같은 나의 사랑 피할 수 없어. 그대여 내게
당신의 삶을 음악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장르로, 어떤 구간으로, 어떤 노랫말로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음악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